옥주현이 나는 가수다 출연 당시 겪었던 악성 루머에 대해 억울함을 토로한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최근 유튜브 채널 일상의 작업실에 올라온 영상에서 옥주현은 작곡가 윤일상과 함께 당시의 경험을 솔직하게 나누었습니다. 윤일상은 그 당시 옥주현이 정말 많은 비난을 받았어요. 마음이 너무 아팠고 오히려 그 아픔을 대신 겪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정도였어요. 이유 없이 비난받은 것 같아요. 라고 회상했습니다. 이에 옥주현은 저도 비슷한 경험이 많았어요. 이유 없이 비판을 받는 일이 자주 있었고 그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몇 년 전에도 그런 적이 있었고요. 하지만 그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오히려 지금의 제가 존재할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 그런 시련을 겪지 않았다면 지금처럼 살아가기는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 경험 덕분에 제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고 느껴요. 라고 밝혔습니다. 옥주현이 나는 가수다에 출연하던 이천십일 년 그는 가수 이소라와의 언쟁 및 갈등과 관련된 근거맨 갈전기노 발등 없는 소문에 휘말리게 됩니다. 당시 다섯 등을 한 후배 가수와 두 등을 한 선배 가수 사이에 무대 순서를 두고 분쟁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퍼졌고 그 과정에서 옥주현이 다섯 등을 했다고 주장하는 루머가 돌았습니다. 그러나 사실 옥주현은 그 당시 무대에서 일 등을 차지한 주인공이었습니다. 옥주현은 엠비씨에서 진실을 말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사람들이 내가 일 등을 한 사실을 알게 되면 미안해할 거라고 걱정한 거죠. 방송이 끝나고 나서도 정말 힘들었어요. 마치 죽으라는 압박을 받는 것 같았죠. 집에 돌아가면 이미 친구들이 와 있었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 데뷔를 하려고 친구들이 오긴 했지만 그 당시엔 정말 공포스러웠어요. 라고 당시의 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그날의 기억이 너무 폭력적이고 강렬해서 여전히 큰 공포로 남아있다고 전하며 그때의 고통이 얼마나 심했는지 여전히 그 감정을 잊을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옥주현은 그 당시의 억울함을 밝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경험이 지금의 자신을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옥주현은 천구백팔십 년 삼월 이십일에 태어나 현재 마흔네 세로 가수와 뮤지컬 배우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팔 년 핑클의 멤버로 데뷔하며 가요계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핑클은 이효리, 성규리, 이진과 함께 활동하며 내 남자친구에게, 영원한 사랑, 나, 네오와 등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핑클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과 이천 년대 초반을 대표하는 걸그룹으로 그 당시 한국 음악 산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죠.
이천이 년에는 솔로 가수로서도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했고 난, 캐치, 허니 등의 곡을 발표하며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은 물론 다양한 활동을 통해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한 옥주현은 이천오 년 요가센터 에버를 설립하고 대표이사로서 활동하며 사업에서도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뮤지컬 배우로서의 경력도 상당히 눈부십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그녀는 뮤지컬 레베카, 마리 앙투아네트 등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 관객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옥주현은 방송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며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엠비씨 라디오 별이 빛나는 밤에에서 디제이로 활동하며 동시간대 청취율 일 위를 기록했고, 이 기간 동안 이천이 년에는 라디오 부문 우수상, 이천오 년에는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뮤지컬 배우로서도 그녀의 경력은 빛을 발합니다. 아이다, 시카고, 엘리자벳, 레베카 등 수많은 뮤지컬 작품에 출연하며 뛰어난 연기력과 노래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마타하리, 엘리자베트, 레베카 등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무대 위에서도 그녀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옥주현은 마타하리, 엘리자벳, 레베카 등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여전히 뮤지컬 무대에서 빛나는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리 앙투아네트에도 출연하며 그야말로 다채로운 무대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레베카의 창원, 전주, 광주, 울산에서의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친 옥주현은 뮤지컬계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옥주현은 이천이십이 년 뮤지컬 캐스팅 독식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그녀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룽주현에서 팬들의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상에서 옥주현은 악성 댓글에 대해 대부분 무시한다고 밝히며 무시할 수밖에 없는 수준의 악플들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댓글은 자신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유익한 비판도 있다고 인정하며 그런 경우에는 심도 깊게 고민하고 반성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그녀는 내용이 악의적인 댓글은 모으고 있다. 나는 악플 수집가다라고 유머러스하게 말하며 불필요한 분란을 만들지 말고 각자 인생을 열심히 산 살기 바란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자신에 대한 악의적인 소문을 퍼뜨리는 이들에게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며 굳이 크게 대응하지 않으려 했지만 사실이 아닌 이유를 들어 사실처럼 퍼뜨리는 이들을 그냥 두지 않을 것이라며 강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옥주현은 뮤지컬에서 회차 문제에 대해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녀는 회차라는 게 제가 원하는 대로 조정되는 게 아니라 제작사에서 정한 계획대로 결정되는 거다 라고 말하며 때로는 그 많은 회차를 소화하는 것이 부담이 될 때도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선 주어진 상황을 받아들이며 최선을 다하는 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자주 논란의 중심에서는 자신에 대한 억울함도 털어놨습니다. 그녀는 내가 뭘 잘못했다면 억울할 텐데 사실 그런 건 아니다. 그 대신 그런 상황들이 나를 돌아보게 하는 기회가 된다고 생각한다며 논란을 겪고 나서 자신을 성찰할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성숙한 태도로 반성하고 그런 경험들이 결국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옥주현은 진짜 억울할 때도 있지만 이미 마음속으로 나를 미워하기로 결심한 사람들에게 해명을 한다고 해서 진실이 받아들여질지 의문이 든다 라고 고백하며 일부 사람들은 사전 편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실을 전달하려 해도 소용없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는 내가 무슨 큰 권력을 가진 것도 아니고 그냥 일개 뮤지컬 배우다. 그래서 불필요한 얘기는 하지 않으려고 한다. 내가 말한다고 해서 오해가 풀릴 거란 보장도 없고 그냥 더 오해받지 않게 신중하게 행동하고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며 논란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 쓰지 않고 그저 상황을 차분히 넘기려고 하는 자신의 자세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을 통해 옥주현은 외부의 비판이나 소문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신념과 가치를 지켜나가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또한 금쪽 상담소에서 뮤지컬 배우로서 십구 년 동안 겪어온 어려움과 도전에 대해 진솔하게 이야기하며 무대 위에서의 사고와 돌발 상황들에 대한 걱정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특히 레베카와 엘리자벳, 공연 중 겪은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느꼈던 불안감도 솔직히 고백했죠. 이런 고백을 통해 옥주현은 무대에서의 긴장감과 책임감을 진지하게 느끼며 그 안에서 한층 성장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상담에서 오은영 박사는 옥주현과 함께 리사 이지혜와의 대화를 통해 옥주현의 완벽주의 성향과 예기 불안, 그리고 그로 인한 높은 불안 수준을 진단했습니다. 오 박사는 옥주현이 일상에서 엄격한 자기관리를 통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언급하며 이는 그녀의 불안을 다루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완벽하게 해내려는 욕구에서 오는 불안감을 이해하고 그 원인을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라고 조언했습니다. 문장 완성 검사에서는 옥주현이 내가 행복할 수 있으려면 이라는 문장을 최선을 다해 살아야지 라는 문장으로 완성했는데, 이는 그녀의 삶에 대한 태도와 극복하려는 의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녀는 항상 최선을 다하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으며 살아왔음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